나는 대한민국의 한 구석에서 근근히 살아가는 곧 마흔 살 독거인이다. 어느 저녁 작은 인후통으로 점화된 감기가 안면 전체를 불태운다. 독한 약으로 그 증상을 마비시킨 후 이를 나를 묻은 채 보낸 몽롱함의 삼 일. 손바닥 위 알약의 초록빛 영롱함에 취하곤 했다. 웅크리고 있는 이를 스쳐가는 시간, 앓고 있는 사이 쌓여만 가는 일을 대신해주는 이도 없다. 빠른 시간 내에 질병을 털어내기 위해 먹기를 일이라 여긴다. 아프면 입맛이 없다는 속설은 의탁할 대상이 있는 여유로운 이들일 것이다. 치킨 한 마리를 뱃속에 집어넣고 누운 밤이 있었다. 새우맛 패티가 두 장이나 들어간 버거로 배를 채우고 싱싱한 소고기를 끊어와 반은 날것으로 나머지는 구워 먹었다. 새 잠옷을 들이며 낡은 잠옷을 정리하였고 커피 캡슐도 채워 넣는다. 카페인을 끊어보겠다는 다짐이 낮은 인내심과 타협한 순간 등산은 한 주 쉬어가기로 한다. 대신 카페에서 영상을 편집한다. 현지의 향이 물씬 풍기는 식당에서 분짜와 맥주를 주문. 감기의 완치를 자축하기 위한 한 잔이었다.
커피도 챙겨왔지. 새 신발도 개시했다.
다음 날엔 홀로 맛집 탐험을 떠난다. 올해 가게는 서울시에서 선정한 삼십 년 이상 된 가게로 생활문화음식 등의 분야를 망라하며 곳곳에 약 백삼십 개 정도가 있다.
근처에 거의 왔습니다. 웨이팅이 있을까봐.
홀로 방문하여 한 끼 식사를 하기에 적절해 보이는 장소를 물색, 인꼬네 떡볶이를 방문키로 한다.
어? 떡볶이 문을 안 열었네? <gasps> 이럴 수가. 안 돼. 내가 여기로 오려고.
하지만 난 홍인의 옛날 떡볶이를 원래 먹으려고 했지. 여기서 먹어야겠다.
그러나 방문한 날의 그 시각 가게의 문은 닫혀 있었고 인접한 다른 분식집으로 발길을 돌려야 했으나 훗날 한 번 더 이곳을 찾아올 명분이 생긴 것이 좋다.
안녕하세요.
에어컨도 켜졌대 난방.
사장님, 저 골고루 쓰리로 하나 주세요.
떡볶이와 어묵, 각종 만두와 김말이가 골고루 포함된 육천 원 세트를 주문한다.
안녕히 계세요.
그날 밤 맛있는 한 끼 식사를 위해 집을 나선 밤, 따릉이를 타고 한강으로 향한다. 고된 노동, 고강도의 운동 후에 먹는 음식은 무엇이든 훌륭한 것이 된다. 이는 즐거운 식사를 위해선 고된 노동, 고강도의 운동, 기나긴 굶주림의 시간 이 필요하단 말과 일맥상통한다. 공으로 얻을 수 있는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를 생각하는 밤. 다음 주에 먹을 반찬을 준비하며 한 주를 마무리한다.
그 다음에 쌈장이에요.